네, 안녕하세요. 오윤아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제가 이렇게 좀 힐링 타임을 하기 위해서 저희 아빠 집에 왔습니다. 짠! 너무나 오랜만에 태안에 왔는데요. 좀 집이 많이 바뀌었어요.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왔거든요. 한 일 년 만에 왔나? 근데 저기 차고도 만들고 아빠가 다 여러 가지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. 아빠랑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수다도 떨려고 맛있는 것도 해먹고 한번 지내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놈아! 앙앙앙앙앙앙앙앙 이거 언니 알아? 언니 알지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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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언니가 이 같이 지켜줬어야 되는데 미안해. 우리 집을 다 땅을 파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. 다 파져 있어. 흰둥이는 땅 파는 게 특기야. 아이고, 다 묶어놔서 어떡하냐. 니네들이 미워서 묶어놓은 게 아니야. 시골에는 얘네들을 묶어놓을 수밖에 없는 게 돌아다니잖아. 그러니까 집은 잘 찾아오는데 누가 또 끌고 가거나 누가 이제 또 문다고 막 그렇게 뭐라고 한대요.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묶어놓을 수밖에 없나 봐. 근데 아빠가 이제 잘 사료를 잘 먹이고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애들이 다 건강해 보이죠? 아빠는 지금 난리 났어요. 지금 손님 접대하려고. 아빠한테도 가봐야지. 여기가 밤이 되면은 여기서 이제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러는데, 고기 구워 먹고 그러면은 항상 이제 여기 밑에 무슨 뭐 개구리 <laughs> 다 잔뜩 여기 밑에 돌아다니고 두꺼비도 엄청 많고. 우리 아들이 여기 왜 좋아하는 줄 알겠죠? 너무 조용하고 여기 오면 힐링 되나 봐. 미니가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되게 좋은가 봐. 그래서 시골을 오나 봐. 우리 미니가 시골에 살아야 되나. 그치 아빠?
예.
미니가 여길 되게 좋아하더라고. 맨날 조용해서 좋아하나 봐 미니가.
예, 좋아하지.
아빠 그 모자는 왜 가져갔어?
저,
내가 줬나?
예. 이거 십 년 됐어.
뭘 십 년 돼! 그거 엊그저께 내가 갖고 온 건데. <laughs>
오래됐어.
잘 어울리네 아빠한테. 제가 한 동생 브랜드거든요. 라라라고. 저 유튜브 처음 나오시니까 인사 좀 하세요.
예, 나는 오윤아 아빠 오석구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셨죠?
이 칠십육 세입니다. 칠십육 세.
칠십육 세. 와,
나이 많이 먹었어.
나이 많이 드셨네 진짜.
예.
그래도 아직 팔십이 안 됐으니까 괜찮죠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빠?
지금 삼겹살 좀 먹어보려고 지금 장작 패고 있습니다.
음.
기운이 다 떨어졌어.
난 칠십 대라고 볼 수 없는.
<laughs>
와, 이렇게라도 하는 게 어디야. 잘한다. 웬만한 남자들 못할걸?
나무가 최고 단단한 나무예요. 숯도 이게 참나무 숯이 최고지.
참나무야?
참나무.
어? 와, 그래 짜기 좋네. 소금 후추? 막걸리? 육즙이 달라. 옆으로.
너무, 너무.
어, 어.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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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넣고.
너무 많다.
응.
그거 살살.
이렇게 해서.
오.
음, 음. 어머, 주차장도 아빠가 만들었나 봐. 여기 만들었네. 원래 없었어요. 아빠가 만들었어. 이거 우리 아빠가 다 만든 거예요. 아빠의 그냥 차고를 이렇게 만들었으니 얼마나 재밌겠어요, 우리 아빠가. <laughs> 여기서 집에 올 생각을 못해. 저는 집에 지금 오라고 하는데도 아빠는 절대 안 온다고.
아버지가 목수셨죠?
아빠가 목수가 아니었어요. 근데 안 해본 일이 없으셔서 목수일까지 하게 되셨지만 할아버지랑 같이 김, 어부라기보다는 김 재배? 가업으로 하시고 있다가 이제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울산으로 이제 가셔가지고 저를 낳고 오경재를 낳죠, 내 남동생. 근데 그때는 이제 힘들어가지고 단칸방에서 생활하고 그러면서 아빠가 안, 안 해본 일이 없으실 거예요. 뭐, 뭐 많이, <laughs> 많이 생겼네, 뭐가. 오랜만에 왔네. 머리 이렇게 잔뜩 심어놨다. 파, 쪽파, 마늘, 양파. 파가 맛있나 봐. 여기는 파밭인데 여기 나무랑 이렇게 해가지고 다 우리 집. 이 꽃이 이제 많이 펴요. 엄마가 이제 꽃을 좋아해가지고 들어온 입구부터 꽃이 그냥. 우리 아빠는 이제 뭘 하려고 하면 다 만들어. <laughs> 그때부터 시작이야, 작업이. 그러니까 되어 있는 걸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, 여기서 나온 거로 만들어가지고 뭐를 하려고 해가지고 항상 아 진짜 나무를 왜 베는 거야. 그 장작불 띄우려고 지금 나무 준비하고 있고, 저기 지금 솥뚜껑에다가 삼겹살 하나 구워 먹자 그러는데 저렇게 지금 일이 커지잖아요. 아빠 골병 난다니까, 우리 촬영 한번 하고 가면. 옛날에 편스토랑 할 때도 우리 아빠가 막 저런 걸 하는 걸 좋아하니까 돼지 한 마리 잡고 막 통닭구이 막 전기 통닭구이 막 했잖아요. 그때 뒤에서 아빠 얼마나 욕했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자기 죽겠다고 그러면서. 근데 또 사람들 앞에서 엄청 웃고 하나도 안 힘든 척하고 별것도 아니여 그래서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막 이러면서. 근데 엄청 힘들어해. 나한테 욕해 막 오지 말라고.
그리고 여기가 이제 엄마 보물창고인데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제 직접 담그시는, 이건 간장, 간장 같고, 이제 간장 이런 거 덮어놓지 않으면은 자꾸 막. 여긴 된장. 이걸로 된장찌개 끓이면 너무 맛있는데 된장이 이제 또 맛된장 그렇게 했고, 여기는 고추장. 네, 아, 이렇게 또 집도 소개해 봤는데요. 이제 봄의 절정에 오면은 이 안쪽에 다 이렇게 꽃이 다 피고 이 나무들이 다 예쁘게 막 꽃이 만발을 할 때 오면 진짜 예쁘거든요. 그때 오면은 이제 그냥 누워 있으면 그냥 힐링 자체예요. 그러니까 시골은 시골인 게 너무 조용해요. 그리고 여기 좀만 더 가면 또 바다도 있고 그래서 뭔가 공기가 좀 다르거든요. 근데 되게 나른해요. 강아지들도 너무 잘 자라고 이 밭도 그래서 되게 자, 농사가 잘 되는 밭이에요. 황토밭. 그래서 너무 이제 이게 햇빛도 쫙 들고 어, 땅, 땅도 굉장히 질이 좋고 이래서 굉장히 바-, 잠이 잘 오고 그냥 누워있으면 그냥 누워서 이렇게 딱 기대기만 하면 잠이 솔솔 오는 그런 계절이고 그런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참 힐링할 때 가끔씩 오면 아, 너무 편하다. 마음이 너무 그냥 편하고 아무 생각이 안 든다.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시골에 오나 봐. 저희 아버지는 다시 서울에 올 생각이 없으신 분이시거든요. 저희 집으로 막 불러도 오시질 않는데 아버지가 계속 건강하게 여기서 이제 오랫도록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들기도 하면서 또 이렇게 한편으로는 겨울이나 이럴 때는 좀 올라와 계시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근데 강아지들을 너무 잘 챙겨서 아빠가 밥 주는 것 때문에 뭐 밖에 못 나오시더라고요. 또 그것도 어쩔 수 없죠. 아가들도 너무 잘 크잖아. 그래서 애들이 너무 건강해요. 이따가 우리 민혜도 올 거고 우리 엄마도 올 거고 우리 이모도 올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또 집이 왁자지껄 할 텐데 원래 그런 집이에요. 한번 누가 오면 많이 오는 곳. 그러니까 이제, 어, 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거 좀 더 찍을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저의 컨텐츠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